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셔서 우리들을 지금까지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예배를 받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만 향하며 예배합니다. 이런저런 근심과 걱정 감추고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눈물과 상처 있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삶의 짐은 내려놓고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미련하고 부족했던 순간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함을 도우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영상과 음성으로 함께 예배하는 이들, 객지, 외국, 군대, 병상에 있는 이들, 어디에 있든지 동일한 예배의 은총을 주옵소서. 말씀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 안에 하나 되게 하시고 치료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포기라고 하는 한자는 던질 포에 버릴 기자를 씁니다. 또 결단이라고 하는 한자는 갈라놓을 결자에 끊을 단자를 사용합니다. 한자만 보면 둘 다 잘라내고 끊어버리고 내다 버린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두 단어의 의미는 전혀 다르죠. 포기는 가능성을 잘라내서 던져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결단은 가능성을 위해서 나머지를 잘라내는 걸 말합니다. 이천십구 년 전심으로 살자고 했는데 여러분 어떤 것을 잘라내시고 어떤 것을 끊으셨는지요? 전심으로 온 맘 다해 올인하여 사는 것과 맥 빠지게 사는 것은 한치 차이죠. 작은 차이란 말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려면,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단해야 하고 세상 것들은 포기해야 합니다. 올바른 포기와 올바른 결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경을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빌립 그리고 안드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곁에서 보았던 제자들입니다. 물이 포도주 되는 현장에 있었고 병자들을 고치는 곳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빌립과 안드레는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해야 할, 할 그때 말이 믿음이 담긴 말이 아니었습니다. 눈이 믿음이 담긴 눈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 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는지 큰 무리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본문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 계신 곳에는 음식을 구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에게 무언가 먹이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나 빌립의 대답은 불가능이었습니다. 본문 칠 절에 빌립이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빵을 한 입씩만 먹는다 해도 그 빵을 사려면 이백 데나리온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빌립의 생각이 맞는 답입니다. 그는 필요한 돈까지 계산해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당시 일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의 품삯입니다. 하루 일당이에요. 그러면 이백 명이 하루 종일 일해서 벌을 수 있는 돈만큼 가져도 거기 모인 사람들 빵을 한 입씩, 뭐 다 주는 것도 아니야, 한 입씩만 먹게 해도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큰 돈이 들어갈 텐데 빵도 없고 그런 돈도 없고 안 됩니다. 그런 뜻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무엇이든지 사 먹게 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가르침을 받았고 천국 복음을 들었고 기적을 보았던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을 자신들과 같은 수준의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으로 성경을 읽으시고 설교를 들으시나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야기로부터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다는 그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여러분 수준으로, 여러분의 지식 수준으로, 경험한 수준으로, 일반적인 상식 수준으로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으십니까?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판단이 정확하다는 착각에 빠져 삽니다. 조금 배웠다는 사람, 전도하기 어려운 대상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사실 진짜 배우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많이 배운 사람은 겸손합니다. 예의 바르고 깍듯합니다. 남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설프게 아는 척하는 사람이 목에 힘주고 자기 주장을 합니다.
한 두 주 전에 유럽에서 이메일이 왔습니다. 편지를 몇 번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혹시 이름을 밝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메일을 넣었는데 이분이 굉장히 바쁘신가 봐. 그 메일을 못 보신 것 같아요. 답이 없어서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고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럽 핵물리입자연구소에 근무하는 김아무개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국 연구원 두 명, 미국 친구 한 명과 기둥교회 일 부 또는 이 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설교들이 저희같이 지식에 교만한 과학자들에게 겸손을 가르쳐주는 내용이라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했던 설교 한 문장을 넣었어요. 성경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다. 과학자들이 이해하려고 할수록 스스로의 지식이 낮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 성경이죠. 같이 설교를 들은 친구들도 동의하며 오늘도 신앙을 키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며 건강하게 앞으로도 좋은 말씀 부-, 부탁드립니다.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기둥교회 승리하세요. 그렇게 했어요. 이건 과학자예요. 보통 과학자가 아니라 핵물리 입자 연구소에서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그런데 겸손을 고백했습니다. 내 생각, 내 지식, 내 경험, 내 판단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가로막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를 닫아버려요. 그래서 예수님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다고 다 듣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셨습니다. 빌립은 자기의 생각과 계산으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다고 했어요. 안 됩니다. 내 계산으로 안 돼요. 그때 안드레가 예수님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했습니다. 안드레는 빌립과 달리 먹을 것이 있는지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안드레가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고작 그것으로, 고작 이것으로 뭐 할 수는 없습니다. 안 됩니다. 자기 판단이에요. 빌립은 자기가 계산해서 안 된다 그랬고, 안드레는 있긴 있는데 이거 누구 코에 붙입니까? 이거 안 됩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자리에 앉게 하라고 하셨고 기도하신 다음 나눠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배불리 먹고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했습니다. 제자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이 해결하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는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올인하여 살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한 상황은, 우리의 현실은 포기하고 싶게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내 생각, 내 판단으로 안 돼, 못해, 불가능해, 틀렸어, 끝났어 이렇게 결론을 지어버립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요즘 어린 학생들이 또 청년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면요, 저도 젊은 사람들은 또 어린 사람들은 무슨 이야기를 나누나 듣고 싶어서 듣습니다. 근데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듣겠어요. 한국 사람들이 한국말을 하는데 제가 한국 사람인데 못 알아듣겠습니다. 통역이 필요합니다. 용어들이 이상한 걸 쓰기 때문에 저는 알아듣기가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알아들으시나요? 청년들의 이야기 중에 몇 가지 단어들은요, 정말 들으면 한숨이 절로 납니다. 여기 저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요, 이생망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생은 망했대. 이번 생은 망했다는 거예요. 이게 초등학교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청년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몇 살 살았다고? 살아온 날들보다 살아갈 날들이 더 많은 어린 학생들이, 청년들이 이생망, 이번 생은 망했대. 그럼 뭐로 살아? 아니, 자기가 뭘 살아봤어? 어? 뭐 팔십, 구십을 살고 얘기하는 거야. 백 살을 살고 얘기하는 거야. 노답. 나도 영어는 배워갖고 no는 알겠는데 no하고 답이 붙으면 뭔지 노답. 답이 없는 사람이 돼. 답이 없는 인생이란 뜻이랍니다. 또한 자신의 처지를 빗대어 말하는 단어 중에 쓰레기라는 말을 합니다. 요즘 어때? 라고 물으면 쓰레기야. 그 얘기는 다 틀렸다 이거야.
물론 청년들이 살아가는 현실이 쉽지 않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믿음 가진 청년들, 특별히 기둥교회 청년들, 오늘 말씀을 듣는 젊은이들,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난 안 될 거야. 난 안 돼. 틀렸어. 끝났어. 그건 자기 생각이고 자기 판단이고 자기 결정이지. 왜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단정지어 말합니까? 자기가 전능자예요? 자기가 창조자입니까? 교회에 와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말은 안드레처럼 합니다. 열심히 전도하라고, 전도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막 이야기해요. 막 구호도 외쳐. 그러면서 다른 사람 다 돼도 우리 남편은 안 돼. 다른 사람 다 돼도 우리 아버지는 안 돼. 사랑하자, 덮어주자, 용서하자, 입으로는 아멘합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그 사람은 안 돼. 그 애가 되겠어? 입으로는 전심으로 온 맘 다해 올인 이야기하지만 말끝마다 그러나 그러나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넘어 크고 놀라운 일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과 다른 분이시죠. 이사야 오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뭐예요? 망함이 없다는 거예요. 멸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열대 살 된 애들이 이생망이라니. 우리는 마귀의 자녀, 거짓의 자녀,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둘째 사망못 불못에 빠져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천국 백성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성경을 들고 나는 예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 됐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불가능한 것들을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러나라고 하는 말을 사용할 때는요, 조심해서 잘 사용해야 합니다. 빌립과 안드레가 불가능해 보였다 할지라도 별 볼 일 없는 작은 것일지라도 예수님 어려울 것 같아요. 힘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계시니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별 볼 일 없습니다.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갖고 뭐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건 제 생각이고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계시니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전심으로라고 하는 말은 인간적인 열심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고 포기하지 않는 열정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다짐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살다 보면 절망에 빠지게 하고 마음 뒤흔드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강대상에서 가끔 설교할 때 이야기하면 아, 그냥 설교 중이니까 저런 소리 하는가 보다 그러시나요? 저도요, 가슴 치며 우는 날이 있습니다. 기가 막혀서 하늘 쳐다보고 주여 하는 그 한 단어 외에는 더 이상 입 밖으로 낼 소리가 없어서 하늘만 쳐다보다가 기도하고 가는 때가 있습니다. 사람인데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도 있으실 겁니다. 주저앉고 싶고 땅바닥을 치며 탄식하고 싶은 때도 있습니다. 그게 사람이잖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 생각하며 포기하지 말아야 하고 승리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예수님도 참으셨대요. 예수님만 참으셨어요. 하나님도 참으셨답니다. 그리고 참으신대요. 베드로후서 삼 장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도 참으신다잖아요. 그러니 우리 당연히 참아야죠. 그리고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비전을 포기한 사람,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변명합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댑니다. 사업이 안 되고 취직이 안 되고 지원했던 곳에 낙방하고 진급에서 누락되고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심방을 하고 보고서를 써서 냅니다. 그 보고서를 읽어보면요, 대한민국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기둥교회에 다니는 사람만 그런지 어려운 사람들이 참 많아요. 사업도 힘들고요. 젊은이들이 직장을 갖지 못해서 애를 쓰고요. 아르바이트조차도 구할 수가 없어서 탄식을 합니다. 나는 우리 교회 교인들만 그런가? 어떤 분은 텔레비전에 나와서 나라가 좋다 그러던데, 물론 그래요. 힘들어요. 어렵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 실패한 거 아닙니다. 이제 끝났다? 틀렸다? 안 된다? 못한다? 이것 가지고 뭐 하겠느냐? 이런 패배감, 이런 패배의 말이 실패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지 않는 것이 실패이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것이 실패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는 것이 실패고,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 것이 실패고, 다시 또 도전하지 않는 것이 실패입니다. 매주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무능한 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게 실패입니다. 전심으로라고 하는 말은요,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사명, 가정과 일터, 자신과 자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어려워도, 가능성 없어 보여도, 남들이 실패했다고 손가락질해도, 안 된다고 그만두라는 말을 들었어도, 그렇게 해서 되겠냐는 소리를 들었어도, 가지고 있는 거 아무리 탈탈 털어봐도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같은 것 보잘것없는 것밖에 없다 할지라도 빌립처럼 안 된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안드레처럼 이것 가지고 뭘 하겠냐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대하고 기대하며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자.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자.
그러면 남은 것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우리는 사방에서
우리는 사방에서 압박을 받아도 눌리지 않으며 난처한 일에 빠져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핍박을 당해도 버림을 받지 아니하고 매를 맞아 넘어져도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합니다. 이는 보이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크게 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낙심이 뭡니까? 낙심. 떨어질 낙자, 마음 심자. 마음이 떨어진 거야, 툭. 여기 예배 드리러 오기 전에 마음 떨어뜨려 놨어요? 마음 떨어졌어요? 다시 제자리에 올려다 놓으세요. 따라서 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고작 가진 것이 보리떡 다섯 개, 작은 생선 두 마리뿐이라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전심으로 사는 승리자가 바로 내가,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설교 준비를 하고 오늘 새벽에 교회 나와서 설교 원고를 다시 읽어보다가 나 혼자서 찬양을 했습니다. 소리 높여 소리 질렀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이 찬양은 여러분 자신에게 해야 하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해야 하고, 여러분들 삶의 현장에서 힘을 내자고 찬양해야 합니다. 힘을 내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고 승리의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낙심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머리로 판단하여 안 된다고, 내 머리로 판단하여 이것 가지고 뭐하냐고 어리석은 표현을 하는 바보가 되지 않도록 도와 주옵소서. 세상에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땀 흘리며 일했습니다. 일하여 얻은 소득이 있어 구별합니다. 믿음으로 용기를 내어 십일조를 구별했습니다.
감사헌금 드립니다. 건축헌금, 선교헌금, 일천번 제물, 여러 가지 제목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봉투 봉투마다 적힌 이름들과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삶의 현장을 붙들어 주셔서 물질 때문에 죄짓지 않게 하시고 양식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